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주로 독서를 하는 공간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종이책을 전자책으로 바꾸고 나서 느꼈던 저희 경험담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하루 중 저희 중요한 루틴 하나가 바로 책 읽기인데요. 지금까지는 책은 역시 종이책이지 라는 편견 때문에 종이책만을 고집하다가 올해 초부터 전자책으로 변경하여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100% 전자책으로 변경한 것은 아니고요. 현재까지는 전자책과 종이책의 비율을 7대3 정도로 분배하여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전자책의 존재는 오래전부터 인지하고 있었지만 지금까지 종이책만 고집하다가 결정적으로 전자책으로 바꾸게 된 계기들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노안으로 인한 가독성의 불편함이었습니다. 종이책의 경우 책의 크기와 활자가 정해져 있다 보니 저희 안구가 연식이 올라갈 때마다 활자가 흐릿해지고 보기가 불편해지더라고요. 반면에 전자책의 경우 활자의 크기와 행간 줄간격까지 모두 제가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할 수 있다 보니 그만큼 행간의 활자를 읽기가 더 편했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의 압박이었습니다. 매년 구매하는 책들이 대략 100권에서 150권 정도로 많다 보니 몇 년만 지나도 몇백 권이 훌쩍 돼버리더라고요. 이렇게 쌓인 책들은 집안의 곳곳에 물리적 공간을 차지하게 되고 결국은 공간의 한계에 직면하게 됩니다. 초기에 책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는 제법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책꽂이에 꽂혀있는 수북한 책들을 보면 왠지 뿌듯하고 성취감도 느껴졌었는데요. 나중엔 물리적 한계로 인해 공간이 압박을 받게 되니 어쩔 수 없이 다 읽고 연식이 지난 책들은 폐기하거나 알라딘의 중고서적으로 방출하는 과정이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그 과정 자체가 너무나 버겁고 부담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전자책으로의 전환을 차일피일 미룰 수 없게 되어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비용에 대한 효율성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책을 구입하는데 돈을 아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상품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상품이 바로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거든요. 일례로 다른 상품들은 시간이 지나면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소멸해버리지만 책을 통해 축적된 저의 지적재산은 죽을 때까지 평생을 활용할 수 있으니 이보다 더 가성비 좋은 상품이 어디 있겠습니까? 책을 구입하는 데에 돈이 아까운 것은 아니지만 전자책의 경우 한 달에 7,000원의 구독 비용만 내면 제가 원하는 대부분의 책을 무한대로 볼 수가 있으니 이 부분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매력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전자책으로 전환하기로 결심을 하고 나니 그 다음 단계는 어떤 전자책 형태를 선택해야 하냐에 대한 고민이었는데요. 시작은 온라인 서점의 이북을 낱개로 구입하여 시도를 하였지만 지금은 밀리의 서재 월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여 통신사 할인을 받아 매월 7,000원을 지불하며 원하는 책들은 마음껏 선택하여 주로 아이패드와 아이폰으로 틈틈이 읽고 있습니다. 백라이트를 사용하지 않고 종이 질감과 비슷한 이북 리더기가 눈이 편할 것 같아 구입도 고려를 해봤는데요. 지금 단계에서는 아이패드와 아이폰만으로도 번갈아가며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어 아직까지는 이북 리더기를 구입하지는 않았습니다. 가뜩이나 휴대하고 관리해야 할 디지털 기기들이 차고 넘치는데 굳이 이북 리더기까지 하나 더 늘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럼 전자책으로 바꾸고 나서 제가 느낀 전자책의 장단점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먼저 장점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세 가지 외의 장점들입니다. 첫째는 무게입니다. 저는 보통 한꺼번에 여러 권을 쌓아놓고 동시에 읽는 방법으로 책을 읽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책의 무게 역시 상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자책의 경우 10권이던 100권이던 이러한 책의 무게로부터 해방될 수 있으니 너무 마음이 가볍더라고요. 해외여행이라도 한번 갈라치면 종이책은 비행기에서 볼 책만 몇 권 골라 담아도 여행용 가방이 부담스러워하는데, 전자책은 보고 싶은 책들은 마음껏 골라서 다운로드 버튼만 누르면 앱에 담아 아이패드나 아이폰으로 수시로 볼 수 있으니 정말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두 번째는 전자책의 책갈피와 하이라이트 기능 같은 다양한 디지털 기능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사소한 기능일 수 있는데요. 종이책은 읽다가 멈추면 페이지를 접어놓거나 책갈피를 껴놓고 표식을 해두어야 하는데, 전자책은 그냥 앱을 닫거나 다른 책으로 전환하였다가도 다음번에 읽었던 책을 다시 열면 읽었던 페이지부터 그대로 다시 읽을 수 있으니 너무 편리했습니다. 물론 책갈피 기능도 이용하여 별도의 클릭만으로 특정 페이지 표시도 가능하고요. 또한 중요한 부위는 손가락으로 클릭하여 형광펜처럼 간단하게 하이라이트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종이책은 중요한 부위에 하이라이트 기능을 할라치면 형광펜을 집어들고 뚜껑을 열고 하이라이트로 그은 다음 뚜껑을 다시 닫기까지 여러 번의 동작을 필요로 하지만 전자책은 딱 한 번의 손가락 동작으로 가능하죠. 아이패드로 전자책을 이용한다면 split view 기능으로 화면을 나누어 한쪽은 책을 보며 다른 한쪽은 동시에 노트 필기도 가능합니다. 아울러 종이책은 중요한 페이지 같은 경우는 매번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별도의 노트 앱에 저장을 하였는데요. 전자책은 개인적 용도의 화면 캡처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으니 저에게는 이것만으로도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어 삶의 질이 급상승하였습니다. 아참, 독서 노트나 월별로 독서 시간을 집계해주는 통계 페이지, 그리고 효율적인 독서 습관을 구축해주는 독서 루틴 만들기 기능도 정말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책 읽기와 독서 습관까지도 철저히 디지털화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나에게 득이 되는 기능이라 왠지 안 쓰면 손해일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외에 전자책은 별도의 독서용 조명이 없어도 책을 읽을 수 있으니 이것도 편리한 점 중 하나겠네요. 종이책은 보통 잠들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잠시 침대 조명을 켜놓고 책을 읽었는데 전자책은 액정만으로도 얼마든지 독서가 가능하니 이 점도 편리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서점에 가지 않아도 원하는 책들은 실시간으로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종이책의 경우 보고 싶은 책이 있다면 직접 서점에 가서 구입을 하거나 아무리 빠른 당일 배송 온라인 서점을 이용하더라도 최소한의 배송 시간을 필요로 하지만 전자책의 경우 휴대폰 앱에서 바로 검색하여 내 서재에 담아놓을 수 있어 편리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유튜브 같은 데서 강의를 듣다가 영상이 추천한 책을 바로 전자책 앱에서 검색하여 내 서재에 담아두면 되니 따로 메모를 하거나 캡처를 해놓을 필요조차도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앱에서 관심 키워드나 좋아하는 작가를 등록해 놓으면 신간이 나올 때마다 알림으로 바로 받아볼 수 있으니 직접 서점에 가서 신간 서적들을 찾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독서의 기회 창출성입니다. 사실 다른 분들은 전자책의 최대 단점으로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점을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종이책은 온전히 책에만 집중할 수 있는 반면 전자책은 책 읽다 말고 SNS를 하거나 카톡 확인을 하거나 하여 독서의 흐름이 끊어지는 단점이 있다는 부분인데 모두 공감이 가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행동 패턴을 역으로 되짚어보니 그러한 점이 단점보다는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을 더 많이 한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패드나 휴대폰으로 SNS나 유튜브를 보다가도 살짝 지루해지거나 혹시라도 연관된 내용이라도 나오면 궁금해져서 바로 손가락 하나로 전자책으로 이동하여 해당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찾아보거나 딴짓을 멈추고 다시금 책을 읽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종이책의 경우 오다가다 눈에 계속 보이기 때문에 한 번씩 꺼내서 읽어보게 되는 장점이 있는데 전자책은 두 번은 안 보게 된다라는 의견도 있던데요. 이 부분도 저에게는 역으로 반대의 상황이 더 많이 발생되어 전자책의 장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앱의 내 서재에 들어가 보면 내가 담아놨던 책들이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등한시했던 책들은 한 번씩 더 클릭하여 한 번이라도 더 보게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생활 패턴과 루틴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인의 생체 리듬에 맞춰서 유리한 쪽으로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느꼈던 전자책의 다소 아쉬웠던 단점들에 대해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책의 종류가 30% 정도는 늘 부족합니다. 전자책 업체들이 독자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 최신 신간 서적들도 많이 늘리고 있긴 한데요. 아직까지는 다소 부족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체감한 비율로는 10권 중 3권 정도는 제가 원하는 책들을 전자책으로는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설명한 대로 전자책과 종이책의 비율이 어쩔 수 없이 7대3 정도로 자동으로 나뉘어져 읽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감과 관련된 감성적인 부분인데요. 아날로그 느낌이 나는 종이책이 사람에게 행복감을 주는 이유는 책의 컨텐츠 외에도 오감적 측면이 강하기 때문일 겁니다. 예를 들면 오래된 서점에서 느끼는 책에서 나는 향긋한 종이 냄새, 종이 질감에 인쇄된 잉크의 활자, 이미지의 경우 모니터가 아닌 종이에 프린트된 색의 발색 표현력, 그리고 책을 넘길 때 손끝으로 전달되는 종이 터치감과 하물며 책장 넘길 때 나는 미세한 소리조차 주파수를 측정해보면 듣기 좋은 백색 소음으로 분류가 되죠. 이러한 감성적인 부분이 주는 즐거움이 종이책의 호감 포인트인데 전자책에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느끼기는 어려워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좀 생뚱맞고 우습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전자책은 왠지 있어빌리티가 떨어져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는 단점입니다. 물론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책을 읽는 건 아니지만 공공장소나 남들에게 노출된 공간에서 책을 읽고 있으면 왠지 있어 보이고 지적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자책이나 휴대폰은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도 역으로 생각하면 어쩌면 단점이 아닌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람에 따라 본인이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읽고 있는 책을 남들에게 노출하고 싶지 않은 책들도 있을 수 있으니 잘 활용한다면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전자책과 이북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경험을 나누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전자책에 대한 여러분들의 경험이나 혹시 제가 몰랐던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적은 시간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일상에서의 강력하고도 효과적인 책 읽기에 대한 저희 경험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